앞으로 앞으로 달려나가십시다. 로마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함께 암송하시겠습니다. 오 장 시작. 로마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로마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아멘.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칠 장 로마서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로마서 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우리 지난 금요일부터 히브리서 말씀을 시작하게 되었고, 히브리서 말씀 삼 장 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삼 장 칠 절부터 십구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사십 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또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려진 범죄한 자들에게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같이요. 이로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아멘.
히브리서 말씀을 함께 보게 되었는데, 음, 잘 안 다루던 성경 말씀 중에도 하나가 히브리서이기도 하죠. 믿음장이라고 잘 알려져 있지만 어, 본문 전체를 해석할 수 있는, 또 함께 묵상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어서 감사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히브리서는 이 처음에는 바울이 있었을까 했는데 바울 서신의 다른 편지들과 히브리서를 비교해 봤는데 그 서체나 어법이나 이 스타일이 내용상으로는 바울일 것 같지만 바울이지 않는 이 필체를 두고 봐서 바울이기는 좀 희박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브리서의 저자가 누구인지도 알지 못합니다. 혹자는 아볼로라고 하기도 하고, 혹자는 또 뭐 바나바, 또 누가, 뭐 이런 여러 사람을 얘기하기도 합니다만은 정확하게 누군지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브리서가 신약시대 때부터 성경으로 그들에게 회자되고 함께 읽혀졌던 것은 당시의 유대인들, 특히 구약 성경을 잘 알던 유대인들에게 이 말씀은 아주 익숙한 말씀이고, 어떻게 보면 일 세기, 이 세기 당시에 처음으로 해석된 구약 주석이 아닌가, 구약 해석서가 아닌가라고 할 만큼 구약을 잘 알던 사람들에게는 무릎을 칠 만한 내용들이 많이 있더라라는 의미에서 일 세기 당시 때부터 저자가 누군지와 상관없이 성경으로 어, 이렇게 함께 어, 읽게 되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요. 그리고 내용상으로 보면 성전이나 성전의 제사, 제의라는 것이 그대로 살아있는 걸로 봐서는 성전이 함락되기 전인 이제 에이디 칠십 년 그 바로 직전 전후일 것이다 라고 보는데, 왜 썼는가를 전체 맥락에서 보면 그 일 세기 당시에 예수 믿는다는 것은 오히려 쉬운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믿는, 예수 믿는 믿음을 끝까지 이 지속하는 것이 어려운 일이죠. 오늘 본문에도 처음에 붙은 것을 끝까지 견고하게 붙들어라 라고 말하는 그것이 바로 이것인데, 당대에 신앙생활을 시작하던 사람들이, 함께 했던 사람들이 예수를 따라 나왔다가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는 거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면서 아우 뭐 별거 없네 뿐만 아니라 이제 박해가 시작되고 나니까 또 예수의 십자가를 생각하니까, 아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메시아이시면 적어도 이런 고난은 당하지 않아야 되는데 웬 고난이냐라는 이런 궁금증과 회의 때문에 예수가 메시아가 맞는지, 또는 예수님이 당한 고난을 우리도 당해야 하는지, 이 고난의 상황에 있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을 버리고 다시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는 그런 상황들을 배경으로 히브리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장이라고 하는 그 믿음은 뭐냐? 단회적인 사건이지만 또 지속되어지는 것이 믿음의 사건이죠. 부부가 결혼할 때 서로 신뢰하고 믿고 결혼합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혼인 서약을 하지만, 하지만 그게 끝까지 이제 지속되는 게 훨씬 더 어려운 일이죠. 엊그제도 누군가와 대화하면서 결혼하는 것은 오히려 쉬운 일입니다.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아이를 기르고 부부가 생활을 하고 그 끝까지 이것을 지속하는 게 훨씬 더 어려운 일이에요. 연애하는 것은 오히려 쉬운 일입니다. 그렇게 결혼하는 것은 오히려 쉬운 일이죠. 마찬가지로 히브리서도 전체가 처음에 믿은 그 믿음은 오히려 쉬운 일일 것이다. 그 믿음을 지속하는 것은 쉽지 않다. 그 믿음의 선진들의 구약의 역사들을 이제 사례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 히브리서 전체의 이야기이죠. 그래서 독자가 누구냐, 이제 믿음 안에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 믿음을 가졌다가 낙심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삼 장 말씀으로 들어가서 보면 그러므로 일 절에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독자가 누구라고요? 처음 믿음을 같이 가졌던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그리고 이 절에도 보면 어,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신실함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모세의 사례를 들었죠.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 신실하였다라는 것, 끝까지 동일하였다라는 것을 얘기하면서 칠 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그러므로라고 얘기하죠. 모세의 때를 떠올리게 하는 이 이미지를 가지고 온 겁니다. 그러니까 일 세기 당시 유대인들은 모세를 얘기하면 출애굽을 두고 볼 것이고, 구약 이스라엘 역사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유대인 역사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사건이라고 한다면 출애굽 사건입니다. 우리나라가 개화기에 해방이라고 하는 이제 일제 강점기와 해방이라고 하는 이 역사를 중요하게 여기는 것처럼 출애굽은 아주 중요하니까 모세의 때를 어, 얘기하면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로 이제 시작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 이제 시편에 있는 이야기를 인용하면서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이제 그때와 지금을 동시에 얘기하고 있죠. 그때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오늘 너희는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라고 얘기하면서 그때와 이때를 대비하고 대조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가를 구 절에 보면 너희가 나를 시험하려고 또 증험하려고 사십 년 동안 나의 행사를 시험하였고 그 행사의 열매들을 보았다. 만나를 먹었고 물을 마셨고 의복이 헤어지지 않았고 어, 또 불뱀과 전갈로부터 보호받았던 것을 얘기하면서 그들 마음이 그런 중에도 미혹되어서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던 사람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그때의 이야기를 오늘 가지고 와서 그때 거기서와 지금 여기서를 같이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이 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하라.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이라고 하는 게 어떤 것이겠습니까? 믿음 안에 있는데 그 믿음이 불신앙으로 돌아서는 그런 생각을 말하는 거죠. 믿음 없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십삼 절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피차 권면하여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부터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주의하라라고 하면서 오늘의 이 결론에 해당하는 중요한 말을 하고 있죠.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여기서 알 수 있는 믿음의 특징은 뭐냐 하는 것이죠. 믿음은 동작의 진행 상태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한순간에 믿게 되었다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이 꾸준히 진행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제 예수 믿었습니다라고 하지만 그 믿음이 왜, 왜 흔들리게 되느냐 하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상태에 지속되는 지속성의 특징을 두고 있지, 어제 믿고 오늘 안 믿고 또 오늘 믿고 내일 믿고 안 믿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잠깐 잠깐 불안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초조할 수가 있습니다. 공부를 했는데, 시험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시험 치기 직전에 내가 공부한 대로 될 것이라는 믿음을 갖지만 또 바로 직전 되면 초조하고 모르는 게 나오면 어떡하나 불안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이 내게서 나오는 것을 믿음으로 삼으면 불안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어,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면 철떡같이 믿는 그 믿음을 말하는 겁니다. 사기를 당할 때 왜 사기를 당합니까? 확인하지 않아서 그렇지 않습니까? 사기꾼들이 사기칠 때는요, 철떡같이 믿도록 합니다. 만약에 조금만 의심하거나 조금만 어, 초조하거나 이게 아닐 수도 있겠다 했으면 확인했을 거예요. 그러면 적어도 사기당하진 않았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믿음을 내게서 갖기 때문에 상대방에게서 오는 것을 믿음으로 여기지 않고 내게서 믿음을 갖기 때문에 내가 확실하게 믿어버리고 사기를 당하기도 하고 또 확실한 것을 믿지 못하기도 하는 그 믿음의 특징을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것은, 첫째로 믿음은 이 끝까지 견고하게 붙잡을 수 있는 그 무엇이고, 두 번째로 그 믿음은요, 믿음의 대상이 또 믿음 자체가 내게서 시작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내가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마음의 감동과 기쁨과 이 열정을 가지고 믿, 믿다가 아니면 어떡하시겠습니까? 그러니 믿음도 확인이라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나를 시험하고 증험하려고 했던 것처럼 이란 말은 때로는 불안해서 물이 없어서 먹을 것이 없어서 원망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먹었지 않습니까? 물을 마셨지 않습니까? 그것을 성경에 기록했고 봤으니, 이 증거를 가지고 있으니 믿음 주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그 신뢰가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죠. 듣고 경노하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왜 이런 말을 썼겠습니까? 모세에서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사람들, 그 나오는 과정에서 뭘 봤습니까? 열 가지 재앙을 받고 열 가지 재앙이 애굽에 다 쏟아지는 동안 이 고센 땅에서는 하나도 쏟아지지 않는 것을 보았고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적어도 우리 인생에 이 정도 역사와 기적을 봤다면 믿음이 흔들리겠습니까? 안 흔들리겠습니까? 안 흔들리겠죠. 암이, 큼직한 암이 있었는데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하루아침에 자고 일어났더니 화장실에서 다 쏟아버리고 깨끗하게 되었다. 이런 경험을 했다. 그러면 평생 예수 믿겠죠. 그런데 갑자기 갸우뚱하지 않습니까? 사업이 쫄딱 망할 지경이 됐는데 하나님께서 하늘을 여셔서 벌떡 일어나게 했습니다. 그러면 평생 하나님을 믿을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난 십오 년 동안 엠마오교회를 이렇게 함께 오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수많은 증거들을 봤는데 하나님을 믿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상하게도 믿음에서 떨어지더라라는 거죠. 믿음에서 떨어지더라. 모태신앙도 예외가 없습니다. 부모님이 목회자이고 뭐 순교자이고 예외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눈으로 봤다고 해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 그 이야기를 오늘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맹세하사 너는 못 들어오겠다, 도저히 안 되겠다라고 말했는가? 바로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이 말의 의미는 말씀드린 것처럼 믿음이 단회적인 사건이 될 수가 없고 지속적이고 끝까지 가야 되는데 끝까지 가지 못하는 거죠. 끝까지 가지 못하는 것. 그래서 오늘 우리가 히브리서 사 장을 이렇게 대하면서요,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 한다면 이 믿음이 견고하여 흔들리지 않게 끝까지 갈 수 있도록 십자가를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적어도 둘 중에 하나죠. 하나님이 사기꾼이든지 내가 믿음이 잘못됐든지.
하나님이 사기꾼이 아니, 아니라면 내가 믿는 믿음이 흔들릴 이유가 전혀 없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이 흔들린 것들을 보면요, 하나님 때문이 아니더라라는 거죠. 하나님에게서 불신앙을 할 만한 요소가 나타난 게 아니라 내 눈앞에 닥쳐진 먹는 거, 입는 거, 그리고 마시는 거, 내 눈앞에 닥쳐진 이 가나안 족속들, 먼 미래에 나타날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오늘 믿지 못하기 때문에 이 히브리서가 기록됐지 않습니까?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오늘의 불확실을, 불확실성과 불안을 무엇으로 극복하라고 하냐면 성경의 과거의 기록으로 오늘을 참아내라 라는 거죠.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불안과 그 불안이 불평이 되고 그 불평이 불신이 되려고 하는 오늘 우리 시대에 이 믿음을 견고하게 붙드는 것은요, 과거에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고 그들 속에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보고 오늘 믿음을 가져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라고 하는 이 세 타임라인 안에서 이게 어, 히브리서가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을 보면서요, 우리가 성경 읽을 때 과거에 일하셨던 하나님이 오늘도 동일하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뭐 스마트폰을 켜면 페이스북이라는 걸 하잖아요. 페이스북이라는 걸 보면은 희한하게도 일 년 전에 오늘, 오 년 전에 오늘, 십 년 전에 오늘이라는 것을 드문드문 보여줍니다. 그걸 보고 있으면 캬, 제가 이런 일도 있었나? 이런 때가 있었네? 어이구, 이런 시절이 있었구나. 또 그걸 공유하면 십 년 전에 나는 이랬습니다라고 이걸 알리지 않습니까? 히브리서는 딱 그런 얘기예요. 구약시대의 많은 사건들을 끄집어내면서 오늘을 살아라 라는 겁니다. 성경신학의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는 가장 대표적인 명제는 이미 시작한 하나님 나라, 아직 도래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 아직은 끝이 아닙니다. 아직은 결말이 아니에요. 그러니 이 말은 우리에게 어, 불안한 요소가 아니라 기회의 요소가 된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삶 속에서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 권면을 들어보십시다. 끝까지 견고히, 이 두 단어를 기억하십시다. 끝까지 견고히 굳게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믿음의 세 번째 특징이겠죠. 믿음은 단회적인 한 번의 결단이 아니라 지속성을 가지고 있고, 믿음은 내게서 시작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심에 대한 것이 믿음의 근거이고, 세 번째로 이 믿음은 끝까지 견고하게 붙잡는 것, 이것이 믿음이다 생각하셔서 오늘도 무더위 가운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명줄, 또 시간, 삶의 줄을 꼭 붙들고 끝까지 견고하게 살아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이 있었습니다. 십자가 붙들고 살고 주님 말씀 붙들고 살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겠다고 했지만, 우리는 또 하나님의 그 놀라운 경험과 기적을 보았지만 물 한 방울에 믿음이 흔들리고 밥 한 술에 삶이 흔들리는 것을 수시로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작할 때에 확실한 것을 끝까지 견고하게 붙드는 우리 모든 형제자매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이 흔들린다 할 때 그 믿음이 내게서 나온 것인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지 다시 한번 헤아려 보게 하시고, 성경을 읽으며 이스라엘이 모습이 나와 별반 다를 것 없다는 것을 고백하며 오늘도 믿음 굳게 붙들고 신실함으로 살아드리는 우리 모든 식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밤새 무더위 속에 또 이 한 주간을 무더위로 지내게 될 때에 이 또한 지나갈 줄 믿고 잘 견뎌내며 무엇보다 믿음으로 이겨내기를 소망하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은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그 나라라고 하는 건 남의 나라 아닙니다. 내가 살고 있는 내 땅, 내 조국, 내 강산, 내 동포들입니다. 어, 코로나가 끝나갈 듯 하더니 다시 확진자가 많아지고 아마 백신 삼 차 접종의 시간이 이제 거의 막바지에 달아서 그렇기도 하고 유동인구가 많아서 그렇기도 하고 방심해서 그렇기도 하겠지만 이거 이겨낼 겁니다. 그러나 그 후에 다가오는 더 큰 또 풍랑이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뭐 원숭이 두창도 있지만 경제적인 위기는 이제 피부로 와닿지 않습니까? 기름값 조금 올랐다 정도가 아니라 어, 월급 빼고는 다 올랐다라고 할 정도로, 어제도 제가 어느 교회의 예배와 이제 특강을 인도하는데 벌써 뭐 부서의 예산들이 예산을 다 쓰고 초과됐고 여름에 수련회 가려고 하니까 장소 사용료나 이런 것들이 다 오버가 돼가지고 힘들다 이런 말들을 제가 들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워진 이 상황들 속에 여전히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신 하나님께서 이 민족의 광야 같은 생활 믿음 붙들고 이 민족을 살아가는 이 백성들의 삶을 붙들어 달라고 우리 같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